친구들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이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똑똑똑 내 맘을 찾아오신 예수님, 그분은 정말 특별한 손님. 나에게 착한 맘을 주시고 사랑을 알게 하셨네. 똑똑똑 예수님은 언제나 나의 친구. 똑똑똑 내 맘을 찾아오신 예수님, 그분은 정말 특별한 손님. 나에게 착한 맘을 주시고 사랑을 알게 하셨네. 똑똑똑 예수님은 언제나 나의 친구.
사랑의 예수님, 따스한 손길로 우리들의 마음을 만져주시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말씀하시네. 사랑 많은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연약한 마음 아시는 예수님, 생명길로 우리를 인도하시네. 내가 너를 잘 아노라 말씀하시네. 두 손 모아 주님께 기도드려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우리가 보지 못했던 것을 보게 하시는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길 간절히 원해요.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예수님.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따라갈래요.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의 예수님, 속삭이듯 기도드려요. 온전한 목소리로 당신께 간절히 노래를 드려요. 나의 모든 마음 내려놓고 두 손 모아 기도드릴 때 모든 일을 사랑으로 하신 예수님 나의 곁에 계셔요. 예수님 우리 곁에 계셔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하시니 감사해요. 우리에게 예수님처럼 이웃을 돌보는 마음을 주시고 우리가 언제나 예수님을 믿고 따르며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이 절 말씀. 아멘. 눈을 뜨게 하셨어요.
여리고에 살고 있는 바디매오는 앞을 보지 못했어요. 다른 사람들처럼 열심히 일하며 지내고 싶었지만 아무도 그에게 일을 맡기지 않았어요. 바디매오는 어쩔 수 없이 길거리에서 남의 도움에 의지하며 살아가야 했어요.
여보게, 예수님에 대한 소문 들었나? 몸과 마음이 아픈 사람을 고쳐주신다더군.
바디매오는 사람들이 말하는 소리를 들을 때마다 생각했어요.
예수님이라는 분을 꼭 만나고 싶어. 그러면 나도 분명히 앞을 보게 될 거야.
그런 바디매오의 간절함이 전해졌는지 어느 날 예수님이 여리고에 오신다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평소와 다르게 많은 사람이 모이고 웅성거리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이 다가오고 계신 것이 분명해요. 길가에 앉아있던 바디매오의 마음은 두근거렸어요. 그때
나사렛 예수님이다.
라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바로 지금이었어요. 바디매오는 큰 소리로 외쳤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바디매오의 외침에 깜짝 놀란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했지만 그는 더욱 큰 소리로 외쳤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세요.
예수님이 걸음을 멈추셨어요. 그리고 말씀하셨어요.
그를 부르라.
사람들이 바디매오에게 말해주었어요. 예수님이 부르십니다. 안심하고 일어나세요. 바디매오는 즉시 일어나 겉옷을 벗어던지고 예수님을 향해 더듬거리며 나아갔어요. 예수님이 바디매오에게 물으셨어요.
네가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바디매오는 말했어요.
예수님, 제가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어요.
가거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바디매오의 눈이 밝아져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어요. 바디매오가 그토록 원하던 일이 이루어진 거예요. 이제껏 손으로 더듬어 헤아렸던 세상과 사람의 모습이 선명하게 보이기 시작했어요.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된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되었어요.
바디매오의 이야기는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놀라운 사건을 보여줘요. 앞을 보지 못하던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그가 사는 동네인 여리고를 지나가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용기를 내요. 주위 사람들의 만류에도 굴하지 않고 예수님을 큰 소리로 부르며 도움을 요청하지요. 예수님이시라면 자신을 고쳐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바디매오는 길에서 구걸하며 살아가던 사람이었어요. 앞이 보이지 않아 구걸밖에는 할 수 있는 일이 없었지요. 길에서 살아가던 그에게 겉옷은 참 중요한 것이었어요. 날씨 변화가 무성한 이스라엘에서 겉옷은 차가운 밤을 지낼 수 있게 해주는 중요한 물건이에요. 겉옷이 없으면 길에서 살아가기 어려웠지요. 그런데 바디매오는 예수님이 그를 부르신다는 말에 겉옷을 던져버리고 예수님에게 나아가요. 예수님을 만나면 고침을 받고 자신의 삶이 새로워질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그런 바디매오를 고쳐주시고 그의 믿음을 귀하게 여기셨어요. 나에게 중요한 것까지 던져버리고 예수님에게 나아가는 믿음이 우리에게 있나요? 그런 믿음이 있는 사람은 예수님이 주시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고 그 경험을 통해 더욱 예수님을 믿고 따르게 된답니다.
이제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바디매오 같은 믿음을 우리에게 주세요. 무엇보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임을 알게 해주세요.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고 그 경험을 통해 예수님을 더욱 따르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이에요. 축복의 말을 함께 나누어요.
예수님을 기쁘게 따르는 나를 축복해.
예수님을 기쁘게 따르는 너를 축복해.
예수님을 기쁘게 따르는 우리를 축복해.
친구들 예배 잘 드렸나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샬롬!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 이십이 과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할까요? 라는 제목을 가지고 같이 공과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어, 이십이 과가 이 책의 마지막 공과예요. 어, 외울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오 절이고요. 같이 한번, 어, 말씀이 어떤 말씀인지 읽어볼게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네, 자, 오늘은 어떤 그림이냐면, 네, 이런 그림이에요. 어, 모세가 또 이스라엘 사람에게 뭐라고 뭐라고 얘기를 하는 장면인 것 같죠? 사람들이 얼굴을 보니까 아주 심각하게 이야기를 듣고 있는 것 같아요. 어떤 이야기를 하는 중일까요? 음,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믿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런저런 훈련을 받게 되었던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렇게 반복해서 여러 가지 죄를 지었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고 또 약속도 지켜주셨어요. 자, 광야에서 태어난 이스라엘 백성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전에 모세를 불렀어요. 모세야, 모세야 부르셔서, 어, 하나님의 말씀을 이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한테 전하라고 하신 거예요. 그런데 어떤 말씀을 전해주셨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아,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라고 전하라고 하셨어요. 이렇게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어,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말씀에 우리 친구들도, 어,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살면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자, 공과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기억하기를 해볼 건데요. 기억하기 보니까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야 할 마음은 동그라미를 해주고 버려야 할 마음은 네모로 표시를 하라고 했어요. 이 안에를 보면 여러 가지 글씨가 있는데 어, 선생님은 감사, 어, 말씀, 고집 이런 게 보여요. 옆에 보니까 찾을 단어라고 써 있어요. 아, 여기에서 빨간 색깔로 써 있는 건 어, 있어야 할 마음인 것 같고요. 파란 색깔로 써 있는 건 버려야 할 마음인 것 같아요. 그럼 우리 같이 찾아볼게요. 말씀이 어딨나 찾아볼까요? 말씀 여기 있고요. 또 믿음 어디 있을까요? 믿음은 여기. 사랑은 여기 있고요. 감사. 감사는 이렇게 옆으로. 순종은 어디 있을까요? 순종은 감사 밑에 있네요. 자, 이렇게 있어야 할 마음을 동그라미로 했나요? 자, 이번에는 버려야 할 마음을 네모로 해줄게요. 우상. 우상은 네모. 또 의심. 의심이 어디 있을까요? 감사 옆에 의심이 있었어요. 또 욕심은, 욕심은 여기. 또 투정. 투정은 믿음 밑에 여기 있고요. 고집. 고집은 이렇게 여기 있었네요. 네, 우리 친구들도 잘 찾았나요? 우리 친구들이 찾기 전에 선생님이 너무 빨리 찾은 것 같아요. 어, 네, 우리 친구들도 잘했죠? 네, 그러면 우리 이 마음에서 어, 있어야 할 마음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우리 친구들 마음에 되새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책을 다 끝나고 난 다음에 바로 덮지 말고 한 번씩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밑에 핵심 문장을 다 같이 읽어볼게요. 여기 시작! 마음과 힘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해야 해요. 아멘. 우리 친구들 이 핵심 문장도 잘 기억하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옆으로 가서 볼게요. 실천하기라고 써있죠? 실천하기를 하려면 뒤에 있는, 어, 그런 활동하는 거를 뜯어야 해요. 자, 보니까 어떤 거를 오늘 하게 되냐면 하나님의 명령이 담긴 말씀 사랑 팔찌를 만들어요. 언제 어디서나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백성이 되기로 결심해요. 자, 선생님은 팔찌 있는 곳을 찾아서 뜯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얼른 찾아서 뜯어봅시다. 이렇게 보면 뒤에 이십이과 부록이라고 써 있는 게 있어요. 자, 여기 있는 걸 뜯어서 자, 먼저 부록에서 말씀 사랑 팔찌를 떼어내고 이 번 구름 모양 안에 자신의 이름을 쓰고 말씀을 따라 적어요 그랬죠? 자, 여기를 이름을 쓰고 말씀을 따라 적는 거예요. 네, 우리 친구들이 적는 거는 영상이 끝난 다음에 적어주면 될 것 같고요. 자, 삼 번에 보면 뒷면에 표시된 파란색 선을 뜯어요 그랬어요. 뒷면에 볼까요? 음, 파란색 선을 뜯으래요. 여기랑 여기도 뜯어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 파란색 선이 이쪽이랑 이쪽에도 있거든요. 자, 여기도 뜯고 조금씩 조금씩 잡아서 뜯으면 우리 친구들도 잘 뜯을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왜 팔찌가 세 개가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만 있어도 내 팔에, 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두 개? 예, 하나 남은 것도 있고 두 개 남을 수도 있는데, 어, 하나는 내가 하고 두 개는, 어, 형제 자매가 있는 친구들은 나누어 주어도 되고요. 엄마랑 아빠한테 나눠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팔찌를 채워주는 것도 시-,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자, 여기 보니까 파란색 선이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채울 때 이렇게 해서 여기를 끼우면 이렇게 쏙 집어들어 넣고 하트가 있는 팔찌가 될 거예요. 이렇게 짠! 어? 이렇게 예쁘죠? 네, 근데 이렇게 팔찌 만들고 그냥 지나가는 게 아니라, 어, 우리 친구들이 팔찌에다 하면서 여기 있는 말씀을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세 개의 팔찌에 같은 말씀이 적혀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오 절 말씀. 아멘.
네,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마음을 먹으면 어, 하나님의 자녀로 살도록 우리 성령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함께 외쳐요라를 해볼 거예요. 여기 밑에 말씀을 마음에 두자. 말씀을 가까이 하자. 네, 우리 친구들도 외쳐봤나요? 네, 우리 남아있는 팔찌 두 개도 뜯어서 우리 친구들이 이름을 어, 여기다 썼죠. 쓸 거예요. 이거 끝나고 쓰고 여기에는 어, 엄마, 아빠 이렇게 써도 되고요. 음, 형제 자매가 있는 친구들은 언니, 오빠 이름을 여기다 써주고 형, 누나 이름 써주고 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이제 우리 마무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손 모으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저희가 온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한 주간도 하나님을 마음에 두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